어깨 힘 좀 빼시고. 여덟, 아홉. 회원님이 네, 족저근막염이나 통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많이 활용이 되고요. 맨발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은 몸의 균형 감각이 많이 좋아지시고 또 고유 순간, 수용 감각을 끌어내는 데 많이 도움을 줍니다. 근막 스트레칭이고요. 통증 있는, 있으신 분들은 통증 완화를 좀 시켜드리고 혈액순환을 도와줌으로써 이런 텐션된 부분을 조금 이완시킬 수 있습니다. 어, 코를 통통해요?
상쾌해졌어요.
상쾌했어요?
네. <laughs> 근육들도 많이 풀어지고 짱이에요.
<laughs> 오늘 회원님은 근막 통증이 심하신 분이므로 근 통증 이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. 아니요, 체중 감량 및 근력 향상을 위한 트레이닝도 많이 하지만 자세, 근육 불균형을 개선시키기 위한 트레이닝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알 수 없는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, 저 김진미 트레이너를 찾아주세요.